안녕하세요. 저는 오십 년 동안 진료실에서 수많은 환자들의 건강을 지켜온 가정의학과 전문의 소지섭입니다. 요즘 따라 몸이 자주 붓고 밥을 먹어도 속이 더부룩하고 혈당이 들쭉날쭉해서 피로가 쉽게 오고 아무리 운동을 해도 체중이 줄지 않아 걱정이시라면 오늘 이 이야기를 꼭 끝까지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눈에 보이지 않는 건강 지표들이 조용히 무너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 저는 가장 먼저 식탁에 하나를 더하라고 권합니다. 바로 식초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식초가 혈당 조절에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또 장 건강, 고혈압, 소화 기능, 지방간 개선까지. 하지만 반대로 식초를 잘못 드시게 되면 속쓰림이나 위장 장애를 겪을 수도 있고, 특히 약을 드시거나 위장이 약하신 분들은 제대로 알고 섭취하셔야 합니다. 몇 달 전 제 환자였던 김선희 님도 그런 분 중 한 명이었습니다. 칠십오 세인 김선희 님은 변비와 고혈압, 뱃살 때문에 늘 고민이셨습니다. 김선희 님은 체중이 육 킬로그램 줄고 변비가 사라졌으며 혈압도 안정 범위로 내려왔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도 김선희 님처럼 작은 변화로 큰 건강을 얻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건강을 걱정하시는 가족이나 지인분들께도 꼭 공유해 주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식초의 효능에 대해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혈당 조절이라고 하면 약을 먹거나 단 음식을 피하는 것만 떠올리십니다. 하지만 식탁에 아주 작은 변화만 줘도 혈당이 놀라울 만큼 달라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중심에 바로 식초가 있습니다. 식초는 식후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아세트산 성분은 탄수화물 흡수를 천천히 되게 하여 혈당이 급격히 오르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이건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연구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 효과를 가장 뚜렷하게 경험하신 분이 육십팔 세 박남수님입니다. 박남수님은 은퇴한 뒤 집에서 주로 생활하시면서 혈당이 점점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공복 혈당이 백삼십을 넘고 식후 혈당은 백팔십에 육박했지만 본인은 당뇨약을 시작하는 걸 몹시 꺼려 하셨습니다. 약을 시작하면 평생 먹어야 한다고들 하잖아요. 그래서 버티고 있었는데 식사 후엔 눈이 침침하고 피곤해서 소파에서 그냥 쓰러지듯 자는 날이 많았어요. 박남수님은 진료 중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좋아하던 빵도 끊고 밥도 반 공기만 먹고 단 거 다 참는데도 혈당이 내려가지 않습니다. 원장님 도와주세요. 그때 저는 아침 식사 십 분 전 물 이백 밀리리터에 식초 한 스푼을 드셔보시라고 권했습니다. 단 꼭 식후 혈당 체크도 같이 해보시라고 당부드렸죠. 삼 주 뒤 박남수님은 다시 진료실에 오셨고 수첩을 꺼내며 활짝 웃으셨습니다. 원장님, 식초 먹고 혈당을 쭉 재봤는데요. 식후 혈당이 백팔십 나오던 게 백사십 대에 머물더라고요. 어떤 날은 백삼십 대도 있었어요. 이게 진짜 식초 덕입니까? 박남수님의 그 눈빛은 오랜만에 느껴보는 희망이었습니다. 이후에도 꾸준히 식초 습관을 유지하신 그는 식후 졸림이 사라지고 기분이 훨씬 좋아졌다고 하셨습니다. 당뇨약은 결국 시작하지 않으셨고 지금까지도 꾸준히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계십니다. 박남수님처럼 혈당이 살짝 높은 분들이 바로 식초 섭취 하나만으로도 큰 변화를 경험하는 경우 진료실에서는 드물지 않게 만납니다. 물론 사람에 따라 효과가 다를 수 있고 약을 드시는 분들은 복용 중인 약물과의 관계를 꼭 체크해야 하기에 식초 섭취는 전문가와 상의하며 조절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가장 먼저 달라지는 게 소화력입니다. 예전엔 아무렇지 않게 먹던 음식도 이제는 식후에 속이 더부룩하고 가스가 차고 트림이 자꾸 나오는 경우가 많죠. 그럴 때 사람들은 위장이 약해졌다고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위산의 부족, 그리고 장내 미생물의 불균형에서 시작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식초는 위산 분비를 촉진하고 장을 자극하여 전반적인 소화 환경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소화 효소의 활동을 도와주고 유익균이 살아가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죠. 이런 변화를 체감한 분이 바로 칠십일 세 박미자님입니다. 박미자님은 이 년 전부터 식후마다 소화불량과 복부 팽만감을 느끼셨습니다. 가스가 차서 배가 불룩하게 나올 때는 내가 뭘 잘못 먹었나 하며 식사 자체에 스트레스를 받기 시작하셨죠. 매 끼니가 두려웠어요. 밥을 안 먹자니 힘이 없고 먹자니 더부룩하고 답답하고 병원에선 검사상 이상이 없다고만 하고요. 박미자님은 특히 외출 전 식사를 꺼려 하셨습니다. 밥 먹고 나가면 속이 불편해서 화장실부터 찾게 된다고 하셨고 지인들과의 약속도 점점 줄어들었죠. 그런 박미자님께 저는 식사 전에 식초물을 한 컵 마셔보세요. 물 이백 밀리리터에 식초 한 스푼 정도. 매번은 아니어도 하루 한 번만이라도요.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처음엔 이런 걸로 될까요? 하시던 분이 한 달 뒤 진료실에 오셨을 땐 표정부터 달라져 있었습니다. 원장님, 점심 먹고도 걷고 장도 편안하고 요즘은 모임도 나가요. 밥 먹고 나가도 무섭지 않아요. 박미자님은 하루 중 가장 힘들었던 시간이 식사 후였는데 이젠 그 시간이 제일 편안하다고 하십니다. 그냥 배 속이 편안하니까 사람이 덜 예민해져요. 예전엔 속이 더부룩하면 말도 안 나오고 얼굴도 굳었는데 요즘은 웃음도 더 나와요. 박미자님은 지금도 하루 한 번 식초물을 꾸준히 드시며 소화와 배변 활동 모두 좋아졌고 식후 졸림이나 속쓰림도 거의 사라졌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소화기 불편감으로 힘들어 하셨던 분들이 식초 하나로 식사 시간에 즐거움을 되찾는 사례, 진료실에서 흔하게 만납니다. 단, 위염이나 궤양 등 진단받은 위장 질환이 있는 경우엔 공복 섭취를 피하고 식후로 조절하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 중년 이후 가장 많은 분들이 고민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배에 붙은 살입니다. 식사량은 줄었는데 배는 점점 더 나오고 바지는 안 맞고 건강검진에서는 내장지방 수치가 높다는 말까지 들으면 스트레스도 늘고 자존감까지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이런 체지방 관리에도 식초가 분명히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식초에 포함된 아세트산과 폴리페놀 성분은 지방의 합성을 억제하고 지방분해 효소를 활성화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단순히 물을 마시는 것보다 식초를 함께 마시면 지방 대사 효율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꾸준히 발표되고 있습니다. 이 효과를 누구보다 절실히 느끼신 분이 칠십사 세 정웅기님입니다. 정웅기님은 은퇴 후 지역 복지관에서 자원봉사를 하시는 활동적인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배에 붙은 내장 지방이었습니다. 운동도 하는데 배가 안 들어가요. 사람들은 다 운동하면 빠진다고 하잖아요. 근데 저는 걷기도 하고 계단도 오르내리는데 이놈의 배만 점점 더 나오는 겁니다. 정웅기님의 고민은 운동과 식단을 조절해도 눈에 띄는 효과가 없다는 데 있었습니다. 게다가 건강검진에서는 지방간 초기 진단과 고지혈증 경계 수치까지 나오면서 혹시 당뇨까지 오는 거 아닌가 하는 걱정이 늘었죠. 그때 저는 아침 공복 식초물과 함께 식사 전후, 특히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 전 식초 섭취를 추천드렸습니다.
그리고 매주 몸무게와 허리둘레를 직접 측정하도록 안내했죠. 한 달 후 정운기님은 무척 흥분한 얼굴로 다시 오셨습니다. 원장님, 체중은 이 킬로그램 밖에 안 줄었는데 허리둘레가 사 센티미터나 줄었어요. 바지가 헐렁해지고 아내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뿐 아니라 최근 복지관 건강검진에서는 지방간 지표와 중성지방 수치도 눈에 띄게 낮아졌다는 결과를 받으셨습니다. 정운기님은 지금도 본인이 식초 전도사라고 하시며 지인들에게도 아침마다 식초물을 챙겨 마시라고 권유하고 계십니다. 운동만으론 안 되더라고요. 식단에 이 한 스푼이 들어가야 배가 반응을 하더라고요. 정운기님처럼 운동을 해도 빠지지 않던 복부 비만이 식초 습관 하나로 변화되는 경우는 생각보다 많습니다. 물론 모든 사람이 똑같은 속도로 변화되는 건 아니지만 식초는 기초 대사율을 끌어올려주는 조용한 조력자입니다. 고혈압은 많은 분들이 그냥 나이 들면 생기는 병으로 여기십니다. 그래서 약만 묵묵히 드시고 그 외에는 크게 신경을 안 쓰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고혈압은 심장, 뇌혈관, 신장에 큰 부담을 주는 조용한 폭탄입니다. 그만큼 관리를 잘해야 하는데 그중 식초는 아주 유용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식초에 들어있는 아세트산은 혈관을 이완시켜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주며 혈액 내 나트륨 배출을 촉진해 고혈압을 조절하는 데 기여합니다. 한 연구에서는 식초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이 사 주 만에 수축기 혈압이 낮아졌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이런 효과를 실제로 체험하신 분이 칠십육 세 김영희님입니다. 김영희님은 십 년 넘게 고혈압 약을 복용 중이셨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혈압이 들쭉날쭉하면서 약이 잘 안 듣는 것 같다는 불안감을 느끼셨습니다. 어느 날은 백육십이 넘고 다음 날은 백이십 대로 떨어졌다가 다시 오르곤 했어요. 두통도 자주 오고 약 먹고도 가슴이 두근거리니까 무섭더라고요. 김영희님은 아침마다 혈압계를 들여다보며 오늘 하루는 괜찮을까라는 걱정으로 하루를 시작하셨습니다. 제가 식초 이야기를 꺼냈을 때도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죠. 그게 효과가 있어요? 난 이미 약을 먹고 있는데. 그래서 저는 당부드렸습니다. 약을 대체하는 게 아니라 식초는 혈압을 보조적으로 도와줄 수 있습니다. 아침 공복에 드셔보시고 매일 혈압을 기록해 보세요. 김영희님은 물 이백 밀리리터에 사과 식초 한 스푼을 섞어 매일 아침 식전 삼십 분에 드시기 시작하셨습니다. 두 달 후 김영희님의 혈압 기록표는 거짓말처럼 안정된 곡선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요즘은 거의 백이십오에서 백삼십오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해요. 그 전엔 하루에 세 번씩 혈압을 재도 걱정뿐이었는데 지금은 아침 한 번 재고 나면 마음이 편해요. 무엇보다 약을 줄이지는 않았지만 두통과 불안 증상이 현저히 줄었고 이제는 혈압 때문에 위축되는 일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김영희님은 본인도 놀라실 만큼 식초 섭취가 혈압 관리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다고 말씀하셨고 지금은 손녀에게도 식초 한 병 사다 달라고 하신다며 웃으셨습니다. 이처럼 고혈압 약을 먹고 있음에도 혈압이 불안정하거나 약 외에 뭔가 더 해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식초는 부작용 없이 시도해 볼 수 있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약과 함께 드셔야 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의료진과의 상의가 꼭 필요합니다. 간은 침묵의 장기라고 불립니다. 문제가 생겨도 특별한 증상이 없어 많은 분들이 간 건강을 방치하게 되죠. 특히 중년 이후에는 지방간이 흔하게 나타나는데 피로, 식욕 저하, 소화불량, 두통까지 다양한 증상으로 삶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식초는 간의 지방 축적을 억제하고 간세포의 대사를 활성화하는 작용을 합니다. 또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간에 가해지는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 간 기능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결과들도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런 작용을 직접 체감하신 분이 육십구 세 조영만님입니다. 조영만님은 한 번도 병원을 다녀본 적 없는 내 몸은 내가 안다고 말하던 분이었습니다. 하지만 몇 개월 전부터 지속되는 피로와 식사 후 소화불량, 약간의 오른쪽 복부 통증이 반복되면서 부인의 권유로 건강검진을 받게 되었습니다. 결과는 중등도 지방간. 조영만님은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이었습니다. 내가 술도 자주 안 마시고 고기도 많이 안 먹는데 왜 간에 기름이 꼈다는 거죠? 사실 지방간은 체중, 운동량, 혈당 조절 상태와 깊은 관련이 있으며 음식 종류와 식사 습관도 중요한 요인입니다. 저는 조영만님께 식사 전 식초물을 권하며 이렇게 설명드렸습니다. 식초는 간의 지방 대사를 도와주고 몸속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작용도 있습니다. 하루 한 번이라도 꾸준히 실천해 보시죠. 조영만님은 처음엔 꺼려 하셨습니다. 시큼해서 못 먹겠더라고 하셨죠. 그래서 꿀을 약간 타서 드시도록 말씀드렸고 그 후엔 별다른 불편 없이 습관화 하셨습니다. 세 달 뒤 다시 오신 조영만님은 건강검진 재검 결과지를 들고 오셨습니다. 간 수치가 안정 범위로 내려왔고 복부 초음파에서도 지방간의 진행이 멈췄다는 판정을 받으셨습니다. 무엇보다 본인의 컨디션 변화에 스스로 놀라셨습니다.
요즘은 피곤한 느낌이 덜해요. 오후에도 낮잠 없이 움직일 수 있고 식사도 편하게 넘기니까 기분이 좋아요. 조영만님은 그 뒤로 하루 한 번 식초물을 습관처럼 챙겨 드시며 아내와 함께 식전 식초 챌린지를 하신다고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냥 한 스푼으로 간을 편하게 만들 수 있다면 이건 해야죠. 나도 이제 건강에 귀를 기울이게 됐어요. 조영만님처럼 평소 병원을 잘 가지 않던 분도 작은 습관 하나로 건강에 관심을 갖게 되는 것, 바로 이런 변화가 식초가 가진 힘입니다. 식초는 모든 병을 고치는 기적의 약은 아니지만 몸을 더 나빠지지 않게 지켜주는 지혜로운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효능은 어떤 식초든 마시면 전부 다 효과가 있다는 뜻이 아닙니다. 식초도 잘 고르는 것이 건강의 시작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식초를 골라야 할까요? 좋은 식초를 고르는 다섯 가지 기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발효 식초인지 확인하세요. 마트에 가보면 식초라는 이름으로 나와 있는 제품이 많습니다. 그런데 그중엔 합성 식초도 있습니다. 이는 화학적으로 만든 식초로 건강 목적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반면 발효 식초는 쌀, 사과, 보리, 현미, 곡물 등을 자연 발효시켜 몸에 이로운 성분을 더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제품 라벨에 발효식초 또는 천연 발효라는 문구가 있는지 꼭 확인하세요. 둘째, 주원료를 확인하세요. 식초는 원재료에 따라 효능이 조금씩 다릅니다. 사과 식초는 혈당과 지방 대사에 유리하고 현미 식초는 장 건강과 체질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흑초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노화 방지에도 좋습니다. 본인에게 맞는 주원료를 고르면 더 좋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셋째, 무색소 무향료 제품을 고르세요. 좋은 식초는 굳이 색소나 향료를 넣지 않아도 자연 발효로 충분히 풍미가 납니다. 성분표에 카라멜 색소, 합성 향료 같은 표시가 있다면 가급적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넷째, 당 함량을 꼭 확인하세요. 특히 음용용 식초 중에는 식초 음료라는 이름으로 설탕이 많이 들어간 제품이 많습니다. 병이나 포장 뒷면을 보면 당류가 십 그램 이상 들어있는 경우도 있으니 반드시 백 밀리리터당 당류 함량을 확인하시고 당이 낮은 제품을 선택하세요. 다섯째, 용도에 따라 구분하세요. 요리에 넣는 조미용 식초와 건강을 위해 마시는 음용용 식초는 조금 다르게 만들어집니다.
가능하다면 음용용 드시는 식초 희석해서 섭취하세요. 같은 문구가 있는 제품을 고르시고 조리용 식초는 드시는 용도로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반드시 발효 식초인지 확인하고 나에게 맞는 원재료를 고르며 첨가물이 적고 당이 낮고 음용 전용인지 확인하는 것이 건강한 식초 생활의 첫걸음입니다. 지금까지 여섯 분의 실제 사례를 통해 식초가 우리 몸에 어떤 변화를 일으키는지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하루 한 스푼의 식초가 혈당을 안정시키고 소화를 도와주며 고혈압과 체지방, 지방간까지 조절하는데 어떻게 작용하는지 사례를 통해 직접 확인하셨을 겁니다. 이제 식초는 더 이상 요리의 조미료만이 아닙니다. 건강을 지키는 생활 속 습관이자 몸이 먼저 반응하는 자연 치료제입니다. 물론 아무리 좋은 것도 방법이 중요합니다. 식초는 공복에 희석해서 소량씩 자신의 체질과 건강 상태에 맞춰 드셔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하루 한 번 식초물을 마시는 그 짧은 시간이 나의 혈관, 내 장기, 내 몸을 조용히 바꾸어 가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세요. 오늘 소개한 여섯 분처럼 작은 실천이 건강을 바꾸는 기적이 더 많이 퍼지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릴게요. 건강한 노후를 함께 만들어갈 수 있도록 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